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시리즈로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울 사도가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너 하나님의 자녀, 너 하나님의 사람 됐으니 이렇게 살아라 하는 말씀을 증거한 가운데 첫째, 의로 살아라 그랬죠. 둘째로 어찌된 경건하게 살아라. 셋째로는 꼭 믿음으로 살도록 해라 까지 증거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뒤를 이어서 이제 사랑으로 살도록 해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사모가 가끔 어, 나에게 이런 말을 해요. 제가 사랑을 할 줄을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사랑을 받아봤어야 사랑을 할 줄 알지, 그런 말을 많이 해요. 아니, 저는 형제간이 많은 가운데서 그렇게 살았고 혼자서 많이 살았기 때문에 또 타고난 성격이 매우 그 사람들을 그렇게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성격이라, 예, 특별히 또 저 어렸을 때 가졌던 종교에 그 영향을 받아서 절대 정을 붙이면 안 된다. 그 불교에서는 절대 정 붙이지 마라고 그러거든요. 예, 그런 것이 딱 귀에 너무나도 몸에 배어가지고 절대 정 주지 않습니다. 사랑할 줄 몰라요. 그래서 늘 나무래요. 사랑을 받아봤어야 사랑을 할 줄 알지. 정말로 그렇습니다. 사랑으로 살려면 사랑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랑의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성경은 오늘 하나님의 사랑으로 먼저 살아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그 사랑을 할 수 있겠어요? 요한일서 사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했다고 하는 걸 믿는 것이, 그 사랑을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육 절 십구 절 말씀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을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는 말입니다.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즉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늘 받고 살아야 하나님 사랑 안에 늘 있어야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안에 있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을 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으면 절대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내가 깨닫고 믿을 때, 그리고 그 사랑을 늘 받고 살 때 이제 진짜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 집사님이 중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은 자기 마음속에 내가 이렇게 오랜 동안 이런 중병에 걸려 있는 것 다 내가 하나님을 너무 잊고 살아서 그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 그래. 내가 그동안의 신앙이 너무 식었어. 그 첫사랑 다 잃어버리고 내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지 않았어. 멀리했어. 그것을 느끼고 고민을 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다 그러죠. 내가 어려움, 너무 어려움 당하고 그러면 내가 벌받아 마땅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잃어버리고 늘 살았는데 나는 이런 벌 받아도 싸. 그때 문병원 친한 친구, 잘 믿는 친구가 왔기에 신앙 고백을 한 겁니다. 여보게, 내가 교회 그동안에 집사라고 하면서도 내가 하나님을 너무 멀리했어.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어, 어, 사랑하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았어. 이 집사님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난 이 친구가 하는 말입니다. 여보게, 나는 여기서 집으로 돌아가면 아마도 나는 우리 귀여운 공주 아기를 무릎 위에 올려놓고 그 아이가 무슨 말하는지는 모르되 부드러운 눈으로 바라보면서 웅얼거리는 그 소리를 들을 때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아무리 내가 일에 몸이 지쳐서 피곤하고 고통스러워도 그 천사를 내가 딱 안고 있을 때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편하고 이 힘들었던 것이 싹 없어져. 왜 그런 줄 아는가? 그 애가 나를 사랑해서 그러겠는가? 내가 그를 사랑해서 그러겠는가? 내가 그를 그렇게 사랑하기 때문이야. 분명히 그 아이는 나를 얼마나 사랑한다고 생각하는가? 얘는 나 사랑하지 않을 거야. 내가 가슴이 아픈 이 고통을 가지고 있어도 우리 꼬마 이 아가씨는 그냥 잠만 자고 있어. 내가 아파서 막 이렇게 심하고 있는데 이 무심한 천사는 저 혼자만 좋다고, 아빠 아픈 것은 뭐 절가라고 자기 혼자서 그렇게 즐겁고 떠들게, 떠들고 그렇게 놀 거야. 아마 내가 죽더라도 이 애는 아마 얼마간은 그것도 완전히 잊고 살 거야. 그렇다 한번 생각해보게. 아이가 나를 사랑하는 게 낫겠는가? 아버지인 내가 아이를 사랑하는 것이 낫겠는가? 이 친구의 말을 듣고 이 집사님이 눈물 흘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알았네. 내가 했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나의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사랑을 하고 계시는 것, 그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내가 그동안에 내가 하나님 사랑하지 못한 것만 가지고 그렇게 양심 꺼려하고 그랬는데 신앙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이 너무 잘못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깨달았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이 신앙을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기독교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신앙이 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안 믿는 사람이나 타 종교인들은 이 말을 듣고 이럴 수가 있나? 타 종교에서는 큰일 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나는 이 세상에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야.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신앙입니까? 이게 성경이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그래요. 분명히 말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죄인 되어 있을 때, 정말로 미운 그런 죄땡이 망나니로 살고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셔서 죽게 함으로 말미암아 나를 위해서 죽게 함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사랑을 확증시킨 겁니다. 내가 이렇게 너를, 너를 사랑하고 있어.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여러분 꼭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꼭 사시기 바랍니다. 사랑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사랑을 받고 산다 그 뜻이에요. 자꾸 이 집사님처럼 양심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을수록 좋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는 그 사랑을 생각하면 다윗이 말했죠. 하늘의 해를 보아도 하나님의 사랑, 저 하늘의 달을 보아도 하나님의 사랑, 별을 보아도 하나님의 사랑이 보여지는 것이 사랑이 무엇이간데 이렇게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이렇게 영광스럽게 하시나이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을 무엇을 보거나 하나님의 사랑을 자꾸 받는 것이에요. 이 신앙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을 좀 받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진짜 하나님의 자녀고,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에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안 받아들이고 안 믿고 이걸 깨닫지 못하고 살면요, 이거 하나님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 자녀가 아니에요. 분명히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가시를 맺을 수 없나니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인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래야 열매 맺고 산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 사랑 안 받은 사람이 어떻게 열매 맺겠어요? 이제 꼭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는 누구보다도 많이 받고 살아. 항상 하나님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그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고 있다고 하는 거 절대 잊지 말고 그것을 그 사랑 안에서 사시 바랍니다. 그래야 행복해요.
아멘.
그래야 평안해요. 그래야 내가 사랑 속에 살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그 노하우는 이제 이렇게 받았으니까 그 하나님과 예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분명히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시는 바 되었느니라. 나를 사랑하고 내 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리라 그랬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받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하나님들요 그렇게 사랑해 줬으니까 사랑해 주어야 하나님이 좋아하시죠. 여러분, 꼭 하나님 제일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좋아한대요. 그렇게 복을 주신대요. 은혜를 주신대요. 건져주신대요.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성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사랑하는 자들을 분명히 구원하시리라.
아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잘 된다. 합력해서 잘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제일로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이에요. 내가 잘 사는 길이에요. 내가 행복하게 되는 길이에요. 하나님 제일로 사랑하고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는 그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 보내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예수님도 너희를 제일로 사랑해라 그 뜻이에요. 분명히 하나님께로 난 자는 예수님을 제일로 사랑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제일로 사랑하면 예수 사랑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래요. 하나님은 내가 사랑하겠는데 예수님은, 나는 하나님은 믿겠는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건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 사랑하면 그 아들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제일로 꼭 사랑 좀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가 조반 먹으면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확인하는 말이에요. 요한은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너를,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것을 세 번이나 확인했다고 그래요. 꼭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 사랑하는 거 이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제일로 사랑하고 예수님 제일로 사랑하는 이 예수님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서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라 그랬어요. 예수 잘못 믿는 겁니다. 부모보다 자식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할 때 이게 진짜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이에요.
아멘.
이 신앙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런던에서 어느 날 작은 소녀 하나가 영국의 위대한 그 부흥 설교가 피어스라고 하는 마커이 피어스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제 부흥 집회를 하는데 와가지고 목사님, 목사님, 피어스 목사님, 저는 예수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사랑하고 싶어도 사랑이 안 돼요. 그 비결 좀 가르쳐 주세요. 예수 사랑하는 비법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때 이 피어스 목사님은 그, 그 어린 소녀를 내려다보면서 얘야, 오늘 집으로 가면서 네 스스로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내가 자꾸 예수를 사랑하려고 그러지 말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생각을 하며 그 말을 계속하면서 가거라. 그러면 다음 주에 와서는 내가 다른 말을 하게 될 것이다. 꼭 내가 시킨 대로 좀 하거라. 그래서 야, 그렇게 사랑하려고 했던 예수, 그래서 예수님은 나 사랑하지 않는가 그렇게 늘 생각하면서 원망하면서 그랬는데 아니로구나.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몸을 버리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어. 그 생각을 하면서 계속 그 말을 했습니다. 그 다음 주 집회에 와가지고 피어스 목사님, 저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목사님한테 와서 그걸 배우고 가면서 계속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죽기까지 사랑하셨다. 그 생각만 하고 그 말만 하고 계속 갔습니다. 내 마음 속에서 눈물이 나면서 하, 예수님이 이렇게 사랑했는데 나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베드로처럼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고백이 됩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고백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어찌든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 은혜에 먼저 감격하시고 그러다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꼭 이렇게 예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요, 성경은 뭐라고, 어떻게, 어떤 사랑을 하라고 말씀하시냐 하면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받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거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보고 이제부터는 너희들 이렇게 하나님 사랑받고 하나님 사랑하고 예수님 사랑하고 그러고 났으면 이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냐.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말합니다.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결론이 그 말씀이에요. 그런즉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이런 얘기를 너희에게 해줘서 내가 하나님 안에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 내 안에 거하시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이것은 다른 거 하려고 한 것이 아니고 결론이 이런 것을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꼭 여러분들은 이렇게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꼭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 하나님 사랑하듯이 사랑해. 하나님은요, 하나님 사랑하는 자에게 어, 야, 잘했다 하고 좋아하는 것이 아니고, 이랬으면 이 사랑 가지고 가서 내 이웃 좀 사랑하고 살아라 그랬습니다.
아멘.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형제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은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보는 바 형제, 보는 바 부모, 보는 바 어, 남편, 보는 바 아내, 보는 바 아들, 보는 바 부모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사랑해요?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겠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꼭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나님 사랑받았으니, 예수 사랑받았으니, 하나님 사랑하니 이제는 내가 보이는 이 이웃, 형제, 부모, 부부 이렇게 사랑하면서 꼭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예, 전라도 그 고향에 아주 부농이 한 분 있었어요. 이덕봉이라고 하는 어, 옛날 집인데 그 집이 그렇게 부자였어요. 예, 옛날에는 결혼하면 일찍 결혼했거든요. 이제 열다섯 살 되니까 결혼을 시켰어요. 근데 그 전주에 선교부의 맥첸 선교사님이라고 하는 선교사님 도움으로 신흥학교, 그 전주 신흥학교라고 있는 미션스쿨 했거든요. 그 신흥학교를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예수님 영접하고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의 간증에 그렇게 유명한 목사님, 목회자가 되어가지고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어느 여름방학이 되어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옛날에 여자들 안 그렇잖아요. 너무 무식한 거예요. 자기는 이렇게 이제 옛날 고등학교 나와가지고 신학교 나오고 그랬으니까 얼마나 인텔이겠어요. 그 부인이 이제 날마다 그 많은 대농이니까 부자니까 일한테 눌려가지고 볼품도 없고 그리고 무식하고 제일 용서가 안 되는 게 무식인 겁니다. 이런 여자하고 일평생 어떻게 산단 말인가. 이제 목사님이 되는데 목회자가 되는데 어떻게 된단 말인가. 그러니까 이 부인이 눈치챘을 거 아니에요. 내가 날마다 일해서 싹 가갖고 전라도 사람들은 그 농사일을 짓느라고 얼마나 그, 뭐, 그래서 저는 어디 이 서울에 올라와서 대번에 전라도 사람 알아봐요. 왜냐면 얼굴이 새카매요. 그래, 그 전주, 전주 분들은 또 신사들이거든요. 어디 가든지 보면 전주 분들 딱 표가 나요.
그 말씨하며 그 생긴 생김이 얼마나 양반 같습니까? 그런데 글도 모르지, 아무것도 배운 것도 없지, 뭐 상식도 그렇지. 그러니까 아, 이 남편이 이렇게 나를 남보듯이 하는구나. 눈치를 챈 이 부인이 전주에 올라간 사이에 한낮으로 낮에는 일했지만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 찬송을 이제 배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그, 아무튼 이 교회에 다녀가지고 성경 찬송 이렇게 읽고 찬송하고 나면 사람이 수준이 달라집니다. 교회 삼 년 다니면요, 중학교 삼 년 다니면, 또 삼 년 다니면 고등학교, 또 사 년 다니면 대학교로 보면 똑같아요, 수준이. 아, 그 신기해요. 제가 이 많은 교인들 대할 때 그, 그 잘하는 것을 내가 눈으로 다 확인을 해요. 또. 그렇게 교회 다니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랑을 하려고 했고, 이제 남편이 와갖고 그러는데, 어, 이 여자 어떻게 <laughs> 하고는 이제 교회로 가버렸어요. 그런데 와, 와서 보니까 남편이 교회 가고 없는 거야. 지금 자랑하려고 성경도 펴놓고 <laughs> 찬송 펴놓고 전부 다 자랑을 하고 이제 그러려고 딱 했는데 딱 옷도 갈아입고 딱 화장도 하고 그러고 있었는데 없는 거예요. 교회로 가서 있는 혼자 있는 거예요. 교회 마룻바닥에 앉아가지고 기도나 하자 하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근데 그때 마침 기도하는데 딱 떠오르는 것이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야, 보이는 나대로 사랑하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나를 네가 사랑한다고? 딱 그 음성이 들리면서 마음에 가책이 확 오는 거예요. 이때 이도 하면서 어, 치면서 목사가 사랑하자고 사랑하자고 외쳤던 그 목사가 내가 이게 뭐야? 그 회개하고 그 사모님은, 그래서 사모님이 퍽 찡을 됐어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그럽니다. 야, 보이는 네 형제도 네 아내도 네 남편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네가 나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